아, 您到了吗？请稍等。您好。
耐心等待乘左转，随后在道路尽头右转。
여기는 따리라는 도시입니다. 엊그저께 쿤밍에서 넘어왔고요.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인 따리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그 얼하이라는 호수가 있는데 되게 유명한 관광지예요. 제가 묵는 숙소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롱캉마토우라는 데서 시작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롱캉마토우에 와서 얼하이를 보러 왔습니다. 근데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지금 아는 게 1도 없으니까 좀 찾아보고 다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얼하이라는 데가 굉장히 넓고 그래가지고 도저히 걸어서 못 다닌대요. 그래서 여기 있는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지금 자전거를 타고 얼하이 호수를 볼 수 있는 데로 왔습니다. 이게 호수거든요? 근데 호수가 엄청 커요. 이게 울릉도 3배 면적이래요. 그럼 그걸 호수라고 할 수 있나? 어쨌든 이 호수가 귀 모양처럼 생기고 또 바다처럼 넓다고 해서 얼하이거든요. 이제 얼하이 호수를 끼고서 마을이 형성돼 있는데 다리 고성도 얼하이 호수를 끼고 이제 형성돼 있는 그런 고성 중에 하나고, 이제 좀 떨어진 곳에 시조우 구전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들어보니까 이제 다리 고성이나 셩랑이라는 데는 다 이제 상업화가 돼버렸고, 거기 시조우 구전이라는 데만 좀 그 바이족의 그 전통 느낌이 살아있나 봐요. 그래서 택시기사님도 거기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얼하이 호수를 끼고 좀 달리다가 시조우 구전으로 갈 생각입니다. 아까 제가 이거를 빌릴 때 30위안을 냈거든요. 엄청 비싸다 했는데 이게 15분에 2위안이고 28위안을 다시 돌려주더라고요. 30위안을 내면은 거기서 깎아가는 건가 봐요. 그러면 이제 다시 자전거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펼쳐지는 풍경도 너무 멋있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오늘 자전거 타기 딱 좋네요. 저는 여기가 쿤밍보다 해발이 높다고 들었거든요. 그래도 많이 덥네요. 어우! 지금 여기 호수가 보이길래 잠깐 멈췄는데 와, 멋있다. 지금 다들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셨는지 다들 여기서 내려가지고 사진 찍고 계시네요. 그럼 저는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덥긴 한데 좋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상점들이나 호텔들이 이렇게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안전이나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나가다가 여기 건물이 있길래 봤는데 여기는 사찰인가 봐요. 제가 윈난 민족촌에서 그때 바이족은 대승불교라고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런데 불교식 사찰이 있나 봐요. 지금 제 앞으로 산이 보이는데 <clears throat> 되게 높지 않나요? 한국에서 보던 산들이랑 약간 차원이 다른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저게 뭐가 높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생각해보면 여기도 해발이 한 1000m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것까지 따져보면 엄청 높은 산일 것 같아요, 저기도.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사진 스팟들이 계속 펼쳐져요. 와, 여긴 진짜 너무 예쁘다. 힘드니까 노래 부르면서 갈까? 我曾经跨过山和大海，也穿过人山人海。我曾经拥有着的一切，转眼都飘散如烟。 제가 알기로는 여기 따리가 바이족들의 자치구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건물들이 다 하얘요. 그리고 옆으로 보이는 호수. 이제 판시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자전거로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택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你好.
哎，你好，美女。
아,
到达。
坐车的话呢，要快一点，然后要舒服一点，嘎。
이제 차에서 내려서 시조우 구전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저를 태우고 와주신 그 택시 기사분께서 저를 식당에까지 데려다 주시고 계세요.
我们的最早、最古老的。
아, 지금 여기 있는 이 건물이 바이족의 그 옛날 건물 양식의 대표격이래요. 와, 终于吃饭.
是呀。
아무 데나 앉아서 먹어도 되는 건가? 这样的位置也可以坐吗？我想躲那个太阳。
在那有呢，都有呢，黑茶跟白花糖都有呢。
先那么来吧，要是我觉得不足的话，就再点吧。
行，可以可以，那你坐一会儿哈。
啊。사실 여기가 쌀라위라고 그 물고기 요리가 유명하긴 한데 제가 물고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여기 소고기 요리를 시켰습니다.
刚才我在忙着，刚好我过去拿，然后刚好有人过来。啊，
这个是那个盐菜吗？
腌菜。
택시기사 분께서 이제 말씀해 주셔가지고 얻은 요리인데 이게 盐菜 이런 건가 봐요. 우리나라의 김치처럼 먹는 그런 요리인가 봐요. 맛도 김치랑 거의 비슷한데 톡 쏘는 매운 냄새가 나는 그런 느낌이랄까?
야, 이렇게 먹으니까 제대로 된 끼니를 먹는 느낌이다. 아, 그리고 보시면서 왜 이렇게 예의 없게 밥그릇을 들고 먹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밥이 좀 푸석푸석하다고 해야 되나요? 뭔가 우리나라처럼 딱 뭉쳐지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밥을 흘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들고 먹습니다. 我要付款。
这边73块哟，扫这里就好了。
云南农信收款73元。
아까 가이드님이 여기가 <clears throat> 전형적인 그런 옛날 바이족들 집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돌아보라고 하셨거든요. 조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차를 파는 데인가 봐요. 제가 알기로는 바이족이 이제 손님을 접대할 때 차를 내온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기서 저렇게 차를 팔고 있나 봐요. 여기가 제가 아까 밥을 먹었던 곳인데 여기도 그 북경의 사합원 같은 그런 구조인가 봐요. 사방이 꽉 막혀있는 그런 구조? 바이족이 백색을 좋아한다더니 벽 보면은 다 하얀색으로 칠해져 있어요. 이제 여기 집 구경도 다 했으니까 택시기사님이 추천하신 관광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거리가 그냥 하얀 느낌이다. 백족이 그냥 백족이 아니군요, 진짜. 와, 이쪽은 되게 느낌 있다. 여기 시저우에서 가장 유명한 란자오로우에 왔습니다. 일단 유명하다고 해서 오긴 왔는데 왜 유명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바이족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건축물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안에 들어가서 물어보고 왔는데 이게 바이족이랑 서양의 그 건축 양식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그런 건물이래요. 그리고 이게 49년도에 만들어진 거라서 약간 기념비적인 건물? 그런 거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2층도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무슨 소방 뭐 수리한다 그랬나? 그래가지고 위험해가지고 지금은 못 들어간대요. 여러분들은 여기 오셨을 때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저는 아까 그 택시기사분께서 밥 먹고 만나자고 하셔가지고 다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상업화가 덜 돼서 그런지 굉장히 한적하고 좋다. 아, 我来了. 아, 谢谢.
两瓶水。
와, 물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那我们现在去那个稻田，对吗？
哎，稻田你没去吗？
还没有去。
啊，稻田就在这边。
等一下，我去拿一把扫，带你去吧。
嗯。
稻田就在转角楼下面。
啊，是吗？
对，
哦，我以为在这边。 여기 논인가?
走吧。
거기도 유명하다는 것 같은데 아까 그 가이드님이 거기 논 보라고 하셨거든요. 전 논이 여기 어디쯤에 있는 줄 알고 다시 돌아왔는데 보니까 아까 란자올로인가? 거기 옆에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그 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되게 느낌 있다고 한 데가 바이족의 그런 옛날 건물이래요. 지금 벽은 색깔을 잃었는데 원래 바이족의 건물 양식 특징이 회색 기와에 저런 하얀 벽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전형적인 그 건축 양식이라고.
就这个风格。
难怪很有味儿。 <laughs>
这个房子是属于是好多年前、上百年前的老房子，它是属于四合院。
啊啊，
四合院就是里面有四户人家，四户人家每一家它分成就是东西南北，
嗯，不是一个人啊，一个家庭住的。
不是一个家庭，它是四个家庭，四个家庭合住在一个院子。
哦哦哦
然后现在的建筑风格都是这样子，都是。
아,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건축물들이 이제 현대 바이족 그 건축 양식이라고. 원래 이런 데가 현지인들이 살던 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유명 관광지가 돼서 그랬는가 그냥 이제 임대를 하고 그 사람들이 이제 나가서 산대요. 지금 여기로 돌아왔는데 택시기사분께 설명을 다시 들었거든요. 지형적인 문제라고 해야 되나? 일반적인 그런 집처럼 평평하게 못 짓고 이렇게 동그랗게 지었대요. 그리고 여기가 원래는 개인 사유의 집이었는데 군대가 있을 적에 군대한테 이게 줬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 주인이 다른 데로 떠나면서 이거를 국가에게 이제 기부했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국가에게 이게 넘겨줘서 이제는 국가의 그런 건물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인터넷 스타들이 이제 다녀가면서 그래서 이제 점점 그 관광객들 사이에서 유명해졌다나 봐요. 만약에 저 혼자 왔으면 보면서 이게 왜 도대체 유명한 건가 했을 텐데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좋네요. 네. 물론 100% 다 알아들었다고 할 순 없음. 그럼 이제 계속 이 택시기사분을 따라서 그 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在这里等你哥，这里。
아, 드디어 논에 다 왔습니다. 와, 호이자. 사실 논은 그 심양 도몽공간에서 실컷 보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시 보니까 또 좋네. 엄마야. 야, 아, 근데 저도 좀 이쁘게 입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지금 다른 사람들 사진 찍는 거 보면은 다들 관광객 느낌인데 지금 저는 뭐 제가 벼농사 지은 것 같아요, 보면. 하하, 이 쌀이요? 제가 사랑과 정성으로 키운 벼들이죠. 제가 만약에 다음에 여기 올 기회가 생기면 그때는 저도 좀 이쁘게 꾸미고 오겠습니다. 지금 저는 그 택시기사님의 택시를 <laughs> 타고 다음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택시기사님이 거의 가이드님처럼 해주고 계세요.
150米处有视频监控。
너무 감사하다. 你扫我的吧。
啊，我扫你付款吧。嗯，对，好，下去吧。
微信收款60元。
깍!
哎呀，OK。
이제 표를 사서 엄가 민원으로 가는데요. 여행 책자에서는 엄가 대원을 보라고, 엄가 민원보단 엄가 대원을 보라 그랬는데 지금 여기 택시기사분이 엄가 민원 보라고 이렇게 표를 사라고 하셨으니까 그냥 저도 엄가 민원 들어가겠습니다.
是一位吗？
네, 이거는
在这边坐一下，我看看表演还加得进去吗？我帮你问一下啊。
이게 그 바이족에서 제일 부유한 사람의 집이래요. 我想跟那个人做朋友，<laughs> 很有钱的那个。
谁？可以吗？我可以介绍你啊。
<laughs>
你要上卫生间吗？上的话可以先去上，里面没有卫生间了。
아, 是吗? 그럼 일단 화장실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
啊，那我们进来参观这里呢，它是石州古镇上最大的一户大户人家，沿脚下的台阶啊。
이거 윈난 민족촌에서 봤던 거 아니야? 왼쪽은 사슴이었던 거 기억나는데 오른쪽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지금 여기 있는 벽이 햇빛이 들면은 여기로 반사되게끔 해가지고 여기 이런 데다가 햇빛을 들게 하는 거래요. 그리고 뭔가 설명을 더 해주셨는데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那由于它扎到的地方呢被扎得很紧，然后把这些线拆开以后，就成了白色的那些花纹。没有扎到的地方呢，就被染成了蓝颜色。而叶子里边呢含有蓝靛，经过发酵以后呢，就是蓝颜色的染料了。
와, 진짜 잘 못 알아듣겠다. 지금 가이드님의 설명을 들었는데 저거를 쓰다듬으면은 뭐 행운이 오고 좋은 운이 있나 봐요. 근데 입은 쓰다듬지 말라고 하시네요. 저도 부자 되게 해주세요. 지금 조금 알아들은 것 같은데 1, 2층은 지금 개방돼 있고 3층은 지금 사람이 살기 때문에 개방되지 않는다는 것 같아요. 우와, 2층에 되게 멋있게 꾸미고 살았네. 지금 마지막으로 차 체험을 하러 왔어요.
谢谢啊. 이제 자유활동 시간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나가면 그냥 그걸 텐데? 출구일 텐데. 그럼 저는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을 듣겠다고 사진을 안 찍고 이렇게 나온 부분도 있어서 다시 가서 조금 보면서 혼자 복습도 좀 해보고 사진도 좀 찍으려고요. 저기 이렇게 구멍 뚫린 저 네모난 게 매화창이라고 해서 매화 창문이라는 것 같은데 저 구멍을 통해서 여자들이 몰래 바깥을 봤댔나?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 창문이라고도 불리나 봐요. 물론 정확하진 않습니다. 저도 잘 못 알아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여기 설명해 주시면서 바이족의 뭐 명절, 바이족 기념일 이런 걸 설명해 주신 것 같았는데 그것 또한 못 알아들었고요. 여기는 들어가도 되는 건가? 오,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가라고 지금 고민할 때가 아니었어요. 보니까 아까 제가 지나온 데예요. 아까 여기도 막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저게 뭐 색이 바래지 않는다라고 알아들은 것 같은데 그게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여기 이렇게 꾸며놓은 거 너무 예쁘네요. 지금 여기는 1층인데 여기가 아까 식당으로 쓰인다고 듣긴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아까 여기가 바이족의 이제 신혼방이라고 했던 것 같거든요. 여기 위에 걸려있는 게 거울하고 젓가락하고 저 바구니인가? 뭐 어쨌든 그랬던 것 같은데 저 거울은 이제 나쁜 것을 쫓아내는 역할이고 젓가락을 중국어로 筷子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중국어로 빨리라는 게 이제 快라는 뜻인데 빨리 애를 낳으라는 뜻이고 저 바구니인가? 어쨌든 저게 원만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만약 제가 잘못 알아들은 사실이 있다면은 댓글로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기 열렸다. 제가 공연도 보는 표거든요. 지금 저기 문 열린 거 보니까 공연 하나 봐요. 可以进去坐啊。随便坐的吗？可以。表演什么时候开始吗？ 아, 맨 가운데 앉아야지. 白族三道茶. 차를 마시면서 보는 공연인 건가?
欢迎来到喜洲沿江民居来光六白族的三道茶品鉴会。金花来制作一下三道茶。先把茶叶呢放入在炭火上事先预热好的小土罐中。
到归来别去西端，一要也还要。
西周为自家一家。
나웨이니.
大家喝下第一道苦茶之后呢，身体健康，万事如意了。
어우.
生姜呢，它起到了驱寒祛湿的功效。
어우.
玩鞭，它是由竹子制作而成的，有一个节节高升的寓意。
나오什么？ 나웨이니. 나웨이니. 이건 달달하니 그냥 괜찮은데?
我在点苍下里等你，等你来看古树茂密。在那里等着你，爱你要我的，请你不要把我忘记。我在那里等着你。
나웨이니. <laughs>
那就是答谢大家来的沿家做客的这么一个意思了。舍不得家，被已经哭红哭肿了，不好意思出来见宾客。就在新娘子结婚的前天，她的好朋友、闺蜜每人给她赠送一朵鲜花。来，抓紧时间，直接上台去，两边都可以上下。
这样拆一下吗？哦，这是祝福。 신부 한번 꼬집고 내려오니까 이제 끝났어요. 지금 마지막 차를 다 마셨는데 여기 안에는 건더기가 없어서 맛있겠거니 했는데 이상한 맛 나요. 뭐 여기에 그 마라 할 때 그 마한 맛을 넣었다는데 왜 차에다가 그런 걸 넣는 거지? 그럼 이제 공연도 끝났으니까 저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这里，谢谢。
给你讲白族话，就像你讲汉语一样的。
哦，我学了一点那个白族话。
白语学哪几句给我听听。
脑秋，
老邱啊，老邱就是你好。
脑秋，你好，还有那维尼，谢谢。
来为你就是谢谢你。
啊，可是明天我肯定忘吧。
不会。
说我让我亲戚说嘛，我这还来炒过配嘞。你要不得你个好好我别走。
白族话完全像那个外星语，对我来说。
你讲韩语的时候，我也是听着就我来，就你问一下，就是说去不去大理古城？
<laughs>
然后假如说，然后有什么的话，你给我发信息就可以了。
谢谢啊，老维尼，<laughs> 老维尼，再见，谢谢。
难为你，好的，再见，拜拜。
택시기사님도 어디서 이제 그 다리구청으로 가는지 잘 확실치 않으셔가지고 저보고 이제 내려서 한번 아무 데나 들어가서 물어보라 하셨거든요. 야, 근데 되게 막막하네. 책에서 막 오는 법을 봤던 것 같은데? 마을 입구에서 타라는데 마을 입구가 어디야? 저기 뒤에 있는 상점에서 지금 물어봤는데 여기 서 있으면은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실절봐. 과연 나는 탈 수 있을 것인지. 제발 누가 나를 태워갔으면. 아까 저 가이드 해주신 그 택시기사님도 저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셨는지 저한테 따로 메시지를 보내셔서 타는 장소를 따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저기 저건가? 回去大理古城的吗？可以坐吗？
可以吗？
那我怎么付款呢？
扫码。
我先上去，然后你要上来，然后我扫你的吗？
现在扫码。
啊，现在就扫码。啊，那我付款吧。이제 그 택시 기사님이 알려주신 장소로 와서 버스에 잘 탑승했습니다. 진짜 끝까지 잘 챙겨주신 택시 기사님 감사해요. 이제 이게 다리 고성으로 곧바로 가는 거거든요. 이제 버스도 잘 탑승했으니까 다리 고성으로 편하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조우 구전에서 그 따리로 바로 오는 버스를 타고 따리 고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아까 갔던 시조우 구전은 상업화가 그리 안 됐는데 여기 따리 고성은 상업화가 너무 많이 됐다고 평가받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둘러보려고 합니다. 와, 여기 학교인가 봐요. 이렇게 혼잡한 관광지에 학교가 있다니 애들 공부 잘 안 되겠다. Amazing China. 이렇게 길거리에 공작이 있어요. 여기가 다이족 음식점이라서 이렇게 앞에 공작이 있나 봐요. 이제 여기 신성 피자방이라는 데고 여기가 그 여행 책자에서도 서양 음식이 맛있다고 이렇게 표현한 데거든요. 그래서 일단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여기 온 첫 번째 날에 따리 고성을 이제 잠깐 둘러봤었단 말이에요. 그때 보니까 어두워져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밥 먹으면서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문한 햄버거가 나왔는데요. 저는 분명히 소고기를 시켰는데 이게 소고기가 맞나? 비주얼은 그렇게 화려하거나 하진 않네요. 비주얼보다는 맛이 중요한 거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 맛이 평소에 먹는 그 햄버거 맛이랑 좀 달라요. 아무래도 패티가 평소에 먹는 거랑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버섯 맛도 나는 것 같고 감자튀김 맛있다. 그럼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저는 카메라 끄고 햄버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고 나오니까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어쨌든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 확실히 어두워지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늦은 밤까지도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낮에 더울 때 다니셔서 고생하지 마시고 이렇게 밤에 여유롭게 따리 고성을 이렇게 둘러보시길 바래요. 다들 나랑 똑같은 생각하나 봐. 밤이 되니까 사람이 더 많은데? 지금 돌아다니다가 여기 해골이 맷돌 돌리고 있길래 뭐지 하고 봤는데 여기 귀신의 집인가 봐요. 이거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 내일 만약에 진짜 갈 데 없으면 여기 와야겠다. 여기 보면은 이런 걸치는 숄 같은 걸 많이 팔거든요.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거 봤는데 약간 탐나긴 하더라고요. 지금 저기 쓰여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양런찌에라는 데인데 옛날에 여기가 배낭여행자들 사이에서 제일 핫했던 그런 곳이라고 알고 있어요. 우와, 지금 저 뒤를 돌아봤는데 저 산과 이 풍경이 너무 멋져요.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런 전통 의상 입고 그 사진 찍어주는 게 있거든요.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 만약 인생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데 가서 화장도 받고 옷도 입고 사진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전통 복장 입으신 분들이 이 불 주위를 돌고 계시거든요. 우와, 춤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도는 건가? 그 다른 도시에서도 봤었던 광장에 모여서 같이 운동하는 건가? 이제 대리고성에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대리고성에서 좀 더 시간을 보낼 수도 있었는데 제가 화장실이 급해서 <laughs> 숙소로 빨리 돌아왔습니다. 오늘 여행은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비록 너무 오래 타긴 했지만 그래도 자전거 타는 것도 좋았고 자전거 타고 가면서 봤던 얼하이 호수의 그 풍경도 너무 좋았고 또 제가 소수민족 문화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그 소수민족의 문화가 그대로 살아있는 도시를 갔다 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택시기사님이 친절하게 저를 여기저기 데리고 다녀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이제 따리에서 풀로 놀 수 있는 날이 내일밖에 안 남았는데 오늘은 이제 내일의 계획을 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충고 하나 할 게 있는데 여기가 해발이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태양하고도 가까워서 자외선이 강한데 제가 선크림이 많이 없어서 얼굴에만 선크림을 바르고 팔이랑 다리 이런 데는 잘 안 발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팔에 화상 입은 것 같아요. 아까 밥 먹는데 좀 따갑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팔에 선크림을 잘 안 발라서 팔이 막 탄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까지 따갑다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번에는 막 따갑고 붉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딱 티가 나네요. 여러분들은 저를 교훈 삼아서 팔에도 꼭 선크림을 바르고 다니도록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교훈을 남기면서 오늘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